사순절 첫째 주간에는 우리 함께 바다 생태계를 위한 거룩한 습관을 실천합니다. 사순절 다섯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조용히 말씀을 읽고 마음에 깊이 새겨봅니다. 바다의 깊은 곳까지 아시는 주님, 지금도 바다로 많은 플라스틱이 흘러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돌보지 않고 오히려 더 오염시키고 파괴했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제 숨만큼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바다 생태계를 위한 탄소금식을 기억하고 실천합시다.